네, 안녕하세요. IntroduceSM입니다. 오늘 할 것은 마세라티 차량 만들기인데, 먼저 인터넷 창에다가 마세라티라고 칩니다. 마세라티라고 치면 마세라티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 홈페이지 들어가면 처음에 이제 모델, 구매 및 서비스, 브랜드, 뉴스가 있는데 이제 이거가 차례대로 나와요. 그럼 아래쪽에 마세라티 차량이 있고 스크롤 다운을 하면 이제 모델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모델에는 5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기블리, 르반테, 쿼트로포르테, 그란투리스모, 그란카브리오 이렇게 있습니다. 이 5개의 차량이 있고 아래는 이제 차량에 대한 브랜드에 대한 설명이 좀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의 마세라티에 대한 뉴스가 이렇게 설명이 써 있습니다. 아래 내려면 시승 신청 관련해서 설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해야 될 건 이제 구매 및 서비스에 들어가면 차량 만들기 서비스가 있어요. 클릭을 하면 이렇게 5개의 차량을 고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5개의 차량이 있는데 그 중에 저는 기블리를 고르겠습니다. 기블리가 제일 가격이 싸고 현실적이고 제가 나중에 산다고 해도 제일 가능성이 있는 차라서 기블리를 골랐습니다. 그래서 기블리를 들어가면 기블리, 기블리 SQ4, 기블리 디젤 이렇게 있네요. 저는 여기서 그냥 기블리 Q4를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차량을 누르기 누르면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을 다시 선택할 수 있어요. Q4랑 그란로소랑 그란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여기서 스포츠 모델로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처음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차량의 설명이 있고 오른쪽에는 이제 프리뷰 이미지가 있네요. 그래서 처음에 보면 색상을 두 가지를 고를 수 있고 이제 메탈릭 색상은 또 7가지가 있습니다. 7가지 메탈릭 색상이 있는데 저는 이게 이탈리아 차량이기 때문에 이 브랜드 이름이나 이제 차량 이름이나 이제 설명 써 있는 게 다 좀 이탈리아어로 써 있는 것 같네요. 이제 저는 브랑코 색으로 고르겠습니다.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몰라서. 그래서 이렇게 차량을 이렇게 고르면 이게 이렇게 이동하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골랐으니까 휠을 한번 골라볼까요? 휠은 저는 20인치, 21인치, 22인치. 그래서 살짝 변하는 게 보이죠? 그럼 저는 여기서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좀 더 있어 보이는 21인치 Titano Black에 대한 걸 고르고, 브레이크 캘리퍼는 역시 빨강이 좋겠죠. Rosso? Rosso라고 하네요. 맞는지 맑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실내로 들어오면 실내는 이제 가죽과 인테리어를 고르는데 이제 흰색 차량이잖아요. 흰색 차량이기 때문에 검정색에 빨간 이제 실밥이 있는 그런 색상으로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투톤 가죽 인테리어, 최고급 이제 천공된 가죽 이런 식으로 고를 수 있는데 저는 Headrest Trident Stitching까지 누르겠습니다. 이걸 누르면 이제 대시보드를 또 고를 수 있어요. 살짝 아래로 내리면 대시보드를 고를 수 있는데 대시보드 다 골라져 있네요. 네, trim만 고를 수 있는데 trim은 살짝 탄소 섬유가 좀 이쁜 것 같으니 탄소 섬유로 고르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을 내려가면 패키지 내용이 있네요. 네, 여기 지금 스포츠이기 때문에 스포츠 카본 패키지가 있고 스포츠 카본 패키지를 눌러봅시다. 변하는 건 없고 이런 식으로 이 세 가지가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옵션은 이렇게 많은데 전체, 외부 장비, 실내 장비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를 한번 보서 쭉 보죠. 처음에는 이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랑 프리미엄 서라운드 시스템이 있는데 저는 프리미엄 서라운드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pillar는 살짝 필요 없으니 냅두고 이제 투톤 가죽 인테리어 같은 건 추가를 해주고, 이게 그렇게네요. 그럼 저는 천공된 최고급 가죽 인테리어를 골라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열선식을 한번 골라주고요. 이것도 클릭을 하면 다른 게 풀리는 시스템이네요. 와이파이 핫스팟 이런 것도 한번 추가해보죠. 그리고 배지 제거 여러 가지 있네요. 리어 접합, 창유리, 소음 흡수 이런 거는 괜찮죠. 그리고 front grille 같은 거 있고 열선식 앞유리 와셔 노즐도 있네요. 클릭하면 어떻게 있는 거죠? 와셔 노즐, 실외 카본 키트 이런 것도 있고 soft door close 나 여러 가지 설명이 있네요. 그 아래는 이제 액세서리입니다. 액세서리는 이제 여기도 편의 및 통신, 관리 및 보호, 안전, 이동 및 적재 솔루션 이렇게 설명이 있네요. 그래서 편의 및 통신은 우산이나 이제 언제든지 쓸 수 있는 태블릿 홀더가 있는 거, 관리 및 보호는 이제 커버라든지 필름, 그리고 매트 관련이 있고, 그 충전 유지 장치, 뭐 배터리가 나갔을 때 사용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안전에는 이제 스노우 체인이 있고, 이동 및 적재 솔루션에는 이제 트렁크 관련 옵션이 있고, 이제 바퀴에 대한 볼트 키트나 이제 밸브 같은 옵션이 있네요. 이걸 다 고르면 아래 Finish and View Summary를 이제 제출을 하면 이제 제가 이때까지 골랐던 차량에 대한 정보가 요약이 돼서 나옵니다. 차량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 옆면은 이렇게 됐고, 안에 이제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 이런 식으로 생겼다. 그래서 왼쪽 보면 이제 외관, 캘리퍼, 휠, 실내, 패키지, 옵션 같은 거 그런 걸 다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내가 이 자동차에 대한 create를 해줍니다. 커스텀 비디오를. 그러니까 이 자동차에 대한 비디오를 만들어주고, 이 자동차에 대한 제원 같은 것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뭐 제로백이 4.7초라든지 최고 속도가 뭐 286이라든지 뭐 6기통, 뭐 최장 거리는 뭐 4.9m, 뭐 너비는 2.1m 이런 설명이 쫙 써 있고요. 이거에 대한 이제 시승 신청이나 테스트 드라이브를 하려면 클릭을 하면 그 설명을 이제 자기 정보를 입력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 정보를 입력하면 시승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차를 직접 사게 되신다면 이런 기능이 있으니 미리 차량을 만들고 시승 신청을 해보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